다 들어왔나요? 들어오고 계신가요? 어, 들어오고 계시네. 다섯 명 들어왔어요.
Không khi nào nào cũng
열한, 열두 명 시작할게요. 그래도 아까보다 한 명 더 들어왔네? 시작. 이제 집중! Concentrate. 집중! 정답을 빨리 맞추는 사람이 점수가 올라가요. 자, 메이크업의 정의와 거리가 먼 것은? 메이크업의 정의와 거리 일 번 화장과, 화장품과 도구를 사용한 미의 표현 행위이다. 분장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색상 표현으로 외형적인 아름다움을 나타낸다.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사용한 눈썹 손질을 포함한다. 의료, 의료행위를 포함한다. 아니, 이거 눌러야 돼. 빨강색, 파랑색, 노란색 이걸 눌러야 돼. 손 들고 답하는 게 아니라 핸드폰으로 눌러야 돼. 핸드폰에 있는 그림을 눌러야 돼.
ပြင်းနော်အစနာဘောရစလုံးလာဘော ပြင်းလာမင်းနာပြင်းလာဘောလာအစနာတလုံးပဲ
어? 나갔어? 아, 느려? 느려? 어. 어. 미, 미용에서는 의료기기나 의약품을 포함한다 이런 말이 들어가면 안 돼요. 의료법에 걸려요, 미용은. 그래서 답은 이겁니다. 이렇게 좋아할 수가. 자, 그래서 이거는 지금 미용이 아니잖아요. 힌트가 그림에 있어요. 힌트가 그림에 있어요. 아셨죠? 이거, 이거 다음 주에 시험 문제 낸다. 기억하세요. 어, 기억하세요. 자, 넥스트. 어? 괜찮아? 사진? 아, 이거? 아, 이게, 이게 미용이 아니라고. 이걸 찍으면 안 되지. 아, 자, 오! 칸마이 일 등. 카우카우가 누구야? 아, <laughs> 자기 이름으로 들어가야 돼. 나중에 시험 볼 때는. 크런치는 누구야? 크런치. 크런키. 크런크? 크런키? 크런크 누구야? 어.
Người mẹ tìm sư mà là
자, number two. 자, 얼굴 균형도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거. 얼굴 균형. 얼굴 균형. 아, 한글이 너무 많지?
교수님 이거
너 왜 나갔어? 나가면 안 돼. 타임아웃? 왜 그러지? 아, 다시 돌아간다. 조금 기다려봐. 와이파이가 지금 조금 돼 있더라고. 열심히 읽고 있네. 아, 맞췄어. <laughs> 맞췄어? 자, 얼굴 균형도 사진이 이거잖아요. 요게 힌트야. 요게 힌트야. 이 코, 코 끝하고.
đi sức rồi
얘들아, 이, 이 그림을 잘 봐야 돼. Be quiet, be quiet. 자, 코 끝에서, 아, 자, 코 끝에서 눈썹, 눈 끝을 연결한 다음 부분이 눈썹 끝이다. 이걸 설명한 거예요, 이 그림이. 그래서 힌트는 이 얘기를 하고 있는 게 답인 거예요. 아셨어요? 그렇죠? 그래서 답이, 그래서 일 번이야. 눈썹 머리의 위치. 이게 틀린 거잖아. 아까 이거 말이 안 되잖아. 아까 그 그림하고 저게 틀린 거잖아. 그래서 next. 컴마이, 카우카우, 투이양, 웨탐누. 아, 여기 앞에는 똑같고 얘 뒤에가 바뀌었다. 그쵸?
mình này mở rồi
어, 이것 때문에 못 다니겠어.
hay mà nè không biết luôn đúng miền này mà không.
Next. 자, 윤, 얼굴 윤곽 수정 메이크업 할 때 둥근 얼굴형에 필요한 하이라이트의 위치가 아닌 거. 아닌 거.
Highlight ở hai bên má. Ở hai bên chữ T không phải này, chữ không phải này.
뭘ပြောရပဲနော်
아닌 거 찾아야 돼.
턱을 설마.
아닌 거 찾아보세요.
눈 밀래 눈 밀.
<laughs>
뭘ပြောရစမ်းတဲ့ နမအစင်းအောင် အစင်းအောင်
왜 갑자기 나갔어? 중간에 나가면 안 돼.
뭘ပြောရစမ်း
어,
တီပီလို့တီ တကူလည်းငါ စစဘူးပြောမစ
난리 났어. 자, 자, 광대 뼈에다가 광대뼈 하이라이트 위치가 아닌 거잖아요. 아닌 거. 어, 볼뼈, 볼뼈에다가 하면 얘가 더 동글동글하게 보이잖아. 여기, 여기나, 뭐, 노즈나 하이라이트 진짜 하이라이트. 하이라이트니까 T존하고 턱, 턱 끝하고 얼굴이 길으니까 더 길어 보이는데 T존하고 턱 끝하고 C존 보이지. 볼뼈에다 하이라이트 주면 안 되잖아요. 그쵸? 투양? 갑자기 투양 올라왔네? 오, 카카오 내려갔고. 육공육공삼구가 누구야? 육하나, 육하나 육공삼구가 누구야? 왜 그 핀 넘버를 넣으셨어요? <laughs> 자, 다음 중 긴 얼굴형의 화장법으로 올바른 것은? 긴 얼굴형. 얼굴이 길면 이제 얼굴이 안 길게 만들어야 되거든? 맞는 거. 맞는 거.
ဟေးတဲတဲတဲတဲလာတော့ခလောငိုင်ငိုင်ပြန်နမ်ဖြစ်နေ ဟာ ဟုတ်လားမသိဘူး
아우, 왜 한 명도 못 맞췄어. 어떡해. <laughs> 이건가?
맞는 거야. 올바른 거잖아. 얼굴이 길기 때문에 긴 얼굴을 안 길어 보이게 해야 되니까 가로로 길게 처리하래. 블러셔를 가로로. 그래야 안 길어 보이지. 이게 길게 하면 더 길어 보이잖아. 그러니까 가로로 블러셔를 가로로. Oh my God. Nobody knows. 오. 하나도 못 맞춰. 똑같아, 순위가. 자, 오 번. 건조한 피부를 가진 사람의 화장품으로 잘못된 거.
잘못된 거예요.
어, 잘못된 거. 기초 화장품으로 유수분을 충분히 공급한다. 리퀴드 파운데이션을 소량씩 여러 번 두드려 발라준다. 쿠션 파운데이션으로 가볍게 화장한다. 입가, 눈가 등 움직이는 부위에 파우더를 많이 발라서 유분기를 없앤다. 뭘까? 건조한데. 건조하다는 게 키포인트예요. <laughs> 알려주면 안 돼. <laughs> 우리는 와이파이가 많이 안 되니까 어, 많이 맞췄네. <laughs> 맞아요. 맞습니다. 아, 되게 좋아한다. 네, 많이 맞았네. 어, 건조하기 때문에 파우더, 이게 힌트잖아. 그림이 힌트라고 했잖아, 항상. 건조한데 파우더를 많이 하면 안 돼. 더 건조해지니까. 그쵸?
네, 호람디.
어. 오, 후양, 푸흐엉. 베트남 학생이죠. 새로 들어오네. 이게 누구야? 자태. 어, 올라갔어요. 자, 넘버 식스. 커버력이 강한 크림이나 케이크 타입의 파운데이션을 사용하는, 사용하거나 눈이나 입술에 포인트 메이크업으로 시선을 분산시켜. 눈이, 어, 분산시키는 것이 필요한 피부. 잡티가 일단 맞네. 이게 사진이 항상 힌트라니까? 사진.
아니 디다이. 아니 디다이.
어? 붉은 피부.
Ngai mistu.
붉은 피부. 어? 어?
Đây rồi.
어. 자, 그렇지. 항상 보면은 어, 이거 꺼져버렸어. 배터리가 없나 봐. 이게 힌트야, 힌트, 힌트. 아셨죠? 자, next. 여드름이나 붉은 피부에 사용하면 붉은기를 잠재울 수 있는 베이스 메이크업의 색상.
Dùng màu gì để che mụn? Màu tím.
Hawara. Inan chong ni ko de. Ni ko se de. Kalwana. Sai tsinga lo. Ping
哇塞，什么的，班的，我就，哎，我嘞没吵你是这个班，
Nang ke wana den jong ngai no. Alo minak lo ga. Kalwana ngai nang le ne.
我是的，这什么那个？
Le ga wa
我呢，妈我呢，妈的了，那个呢没吵，有点什么的，妈嘞那还是都还是。
이제 붉은기가 많을 때는 내가 얘기했잖아. 붉은 피부는 green색이나 푸른색 계열의 메이크업 베이스를 발라주세요. 다운시켜줘요. 오, 투야! Fire야, fire! 어. 자, 부채꼴 모양의 브러쉬로 여분의 파우더를 털어낼 때 사용하는, 이게 부채꼴 모양이에요. 부채처럼 이렇게 생겼죠? 부채꼴 파우더로 여분의 파우더를 털어낼 때 사용하는 거는, 자, 부채 모양이니까 fan brush일까, 파우더 브러쉬일까, 스크류 브러쉬일까, cheek brush일까?
啊，表弟比 弄啊。
Ngai de gai bing che.
다 맞는 것 같아?
Ane bi mi lo.
헷갈리지? 답은 하나.
부채꼴 모양이라는 게 힌트야. 부채꼴 모양. 부채꼴 모양이라는 게 힌트야. 부채, 부채꼴을 영어로 뭐라 그래? 부채꼴. 부채꼴 모양. 부채 모양을 영어로 팬이라고 해요. 팬.
페나 물론
안타깝더라. 어, 왼탑도 올라왔네? 자, 넘버 나인. 메이크업의 기본 자세로 올바른 거. 시술 장소, 시술 목적에 따라 메이크업 도구 제품을 점검한다. 모델이 심리적인 안정을 취하도록 끊임없이 대화를 청한다. 끊임없이 대화를 청해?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모델의 오른쪽 사십오 도 각도에 위치하는 것이 좋다. 그지? 모델이 여기 딱 있으면 메이크업 아티스트는 오른쪽. 오른쪽에서 이렇게 하는 게 좋아요. 자, 시술하는 동안 산만해 보이지 않도록 방향을 자주 바꾸지 않는다. 내가 막 여기서 했다가 또 여기서 했다가 막 이러면은 안 되겠지. 그러면 답은 그거는 옳지 않은 거. 메이크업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어 수업하는 거 같아. 한국어 수업하는 거 같아. 왜 이렇게 한국어를 몰라? 그게 아니고 끊임없이 대화를 하면 자, 십 번. 메이크업 아티스트의 복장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복장, 복장, 옷차림, 옷차림이 바르지 않은 거, 활동이 편한 옷장, 깨끗하고 위생적이며 단정한 복장, 체형을 커버할 수 있는 복장, 최신 유행 복장. 옳지 않은 거. 틀렸어? 아,
anh gì về?
어, 맞아, 맞아. 네. 최신 유행일 필요는 없어. 알겠죠? 최신 유행일 필요는 없어.
လဲဝရှိငါ ညာ ကြည့်နေ ရ
자, 십일 번. 메이크업 시 자세로 바르지 않은 거. 바르지 않은 거. 자, 브러쉬 및 메이크업 도구들을 위생적으로 관리한다. 컬러 트렌드, 화장품 트렌드 등 메이크업 관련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 노력한다. 철저한 시간 약속 이행으로 신뢰감을 준다. 모델이 편하도록 의자를, 의자를 눕혀서 시술한다. <laughs>
အမလေးလမ်းလေးကလာအစင်လာ
어, 자꾸.
အမတက်လေ
왜 이렇게 좋아해?
ကိုရကြော်
자, 십이 번. 고객을 대하는 메이크업 아티스트 자세로 바르지, 어, 이거 똑같은 문제. 아, 바르지 않은 거. 전문 용어를 많이 사용해서 전문가답게 과시한다. 맞을까?
အဲ့ဒီ
자, 고객의 장점을 부각시킬 수 있도록 메이크업을 한다. 위생적인 환경에서 메이크업 시술을 한다. 메이크업을 계획, 수정, 보완 시 이해하기 쉽게 설명한다. 바르지 않은 거, 않은 거. 과시해야 돼? 과시? 나 실력 좋아요. 막 과시해? 그럼 답은 어떤 거야?
아, 그랬어요.
이거 한 명 누구야? 이거 한 명.
ထုံကြော် ရဲ့ထုံကြော်ရဲ့အမတထုံကြော်ရဲ့
잘못 누른 거지? 오, 자꾸. 오.
တင်း
자태도 많이 올랐네? 자, 십삼 번.
အဆုံးအဆုံးတီရော
메이크업 제품 중에서 피부의 기미와 잡티를 커버하고 피부색을 조절해서 외부 자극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 보호하는 거.
ကိုဟိုဟာဒါပါလားခါ ခါကွယ်
보호. 아, 메이크업을 보호하는 역할을 하는 거.
컨 컨실러. 파우더 파운데이션이요. ကာကွယ်ရလားဝဲဘူးကြော်ဘူးတော့ရဖောင်ဒေးရှင်းနဲ့အာ
Yes! 그렇지.
ပတံပြန်ကြော်ရ
커버하고 결점을 커버하고 피부색을 조절해서 피부를 보호하는 거.
ဖောင်ဒေးရှင်းနဲ့တော့ နောက်ဆုံးမှာအဲ့လို
다 보호하긴 하지.
ဒါပေမဲ့ ဟိုနံပါတ် သုံး ကောင်နည်းနည်း ဟို ဖြစ်တယ်ဘာ လို့ဆို ဝဲဘူးတဲ့
얘도 보호하는 역할을 하고 여기 잡티 커버도 하고 하는데 얘는 제일 파운데이션.
base
피부색도 조절하고. 얘는 피부색을 조절할 순 없잖아. 얘하고 얘는 커, 피부색을 조절 못해요. 커버하지도 못하고. 근데 컨실러는 전체를 다 펴바르는 거야, 완전. 그러니까 파운데이션 전체 다. 어? 어, 보, 보호만 읽었다고? <laughs> 내가 지금 메이크업 수업을 하는 게 아니라 한국어 수업을 하는 것 같아. 자, 오, 잠깐만, 왜 이렇게 많이 올라왔어? 자, 십사 번. 메이크업 베이스의 기능 중 틀린 거. 틀린 거. 틀린 거. 자, 파운데이션의 밀착력을 높이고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인다. 피부결을 보정하는 역할을 한다. 색조 화장품으로부터 피부를 보호한다. 피부의 결점을 커버한다. 뭐가 맞을까요? 괜찮아, 괜찮아.
တူရှာလာဆက်
메이크업, 메이크업 베이스로 결점을 커버하지 못하잖아. 결점을 커버하는 거는 컨실러나 파운데이션이 그거 역할을 하잖아요. 그쵸? 파운데이션이나 컨실러가 메-, 피부의 결점을 커버해요. 자, next. 이제 마지막 문제. 우와, 자체. 자체 일 번. 마지막 십오 번. 자, liquid 파운데이션의 특징에 대한 설명으로 알맞은 것은 일 번 유분과 수분이 적당해서 입체감을 연출하기에 좋다. 이 번 waterproof 효과가 뛰어나다. Waterproof는 뭐냐면 물에 안 지워지는 걸 waterproof예요. 자, 삼 번 수분 함량이 높아서 투명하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에 적당하다.
Đẻ luôn.
사 번 커버력이 우수하다. Liquid 파운데이션은 물이 많은 파운데이션이에요. Liquid가 수분이란 얘기거든. Liquid 액체. 액체, 액체형 파운데이션. 수분은 물이에요. 물, 물이 많다는 거야. 물이 많다는 거야. Liquid 파운데이션은 액상형.
아,
Liquid 파운데이션은 liquid라는 말이 액상, 물이 많은 파운데이션이야. Liquid 파운데이션이란 말이야. 그래서 수분, 수분이 많다는 얘기야. Liquid. 그래서 수분 함량이 높아서 투명하고 자연스러운 피부 표현에 적당하다. 요런 거, 요런 거 다 liquid예요.
Chơi trò khác đi, chơi trò này vì nhỏ biết gì cả.
Liquid. 이런 것들이 다 liquid야.
Đáng nhở.
아셨나요?
Thầy không hiểu cái hiểu chứ không hiểu cái gì cả, chỉ phải chọn bừa, chọn bừa, chọn bừa ấy.
Liquid고 크림으로 된 거는 크림으로 된 게 이렇게 스틱형으로 되거나 이런 스틱형으로 되거나
Lên học bình
크림으로 된 게 이렇게 생긴 것들이 크림으로 된 거예요. 아셨죠? 어, 이런 형식으로 된 게 다 크림 파운데이션이에요. Liquid는 물이 많아서 이게 다 병으로 나와요. 병으로. 그래서 이게 수분 함량이 높아서 자연스럽지만 커버력은 떨어지고, 얘네는 유분량이 높아서 커버는 잘 되는데 피부가 두껍게 발라지고, 그러니까 좀 약간 부자연스럽지. 어, 무대 화장할 때 많이 쓰지. 두껍게 화장이 되니까. 이해 오셨어요? 네. 그럼 여기까지 해가지고 선물 줘야 되겠네. 마지막에 우와, 카우카우가 누구야? 카우카우. 카우카우 누구야? 뭐지?
Đấy, đấy đến phút cuối cùng là con đấy là tên của con đấy đâu.
껌. 껌 일 등. 그 다음에 자뿌. 자뿌 자태? 자뿌 아니야?
아, 자태. 자태가 먼저구나. 자태하고 자뿌? 맞지?
네.
어. 한 번 자뿌.
Giây cuối thì lại ba đứa nó phải không?
이렇게 해서 일 등, 이 등, 삼 등이 나왔고요.
Vừa nãy ba đứa Việt Nam được nguyên hết.
자, 오 등까지 보면 아낭, 아낭이 되네. 아낭? 아낭 누구야? <laughs> 투엉.
À,
Sao em em được tốt à?
투엉.
không mà
어딨어? 어, 투엉. 잘했네. 이렇게 해서 오 등까지 되고요. 피드백 다 보면 어, 레포트 이렇게 들어가서 보면 여러분들 성적이 촤르르르 다 나와요. 누가 어디서 틀렸는지 다 나옵니다. 안 돼! 안 돼! 어디서 틀렸는지 다 나와요. 보이지 마? <laughs> 안 봐도 돼? 잠깐 쉬었다가.
Em lên được à?